안녕하십니까, 부텐토입니다. 자, 오늘은 나도 유튜브 크리에이터 동영상 편집에 관해서 어, 지난주에는 키네마스터에 대한 편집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키네마스터 편집 중에서 빠진 거 일부 하고요. 그리고 뱁믹스 프로그램 가지고 동영상을 편집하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만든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겁니다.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키네마스터를 쓸 수 있으면 키네마스터 상태 스마트폰에서 바로 유튜브로 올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만 할 수 있으면 바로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로 동영상을 업로드 시킬 수 있으니까, 아직 업로드 시키는 것은 진행을 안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채널 개설 등 기본적으로 유튜브에 필요한 내용들을 이제 하시게 되면 가능합니다. 키네마스터 내용 중에서 질문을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어떤 질문을 하셨냐니까, 어, 들어와 있는 텍스트 글자, 텍스트 글자를 바꾸고 싶다. 그리고 텍스트 글자에다가 칼라 색깔을 입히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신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찍어놨던 영상 한번 눌러보실까요? 그러면 펜 모양의 수정 나올 겁니다. 예, 수정 눌러주시고, 텍스트 있죠? 중고노타리 매매라고 되어 있는 거, 예, 텍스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텍스트가 떠요. 그러면 이 텍스트에 대해서 이제 바꾸고 싶으시면 위에 보시면 자판 글자가 있을 건데요. 이 자판 글자를 누르시게 되면 여기 글자 내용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제가 자판 글자를 눌러서 매매라고 되어 있는 것을 매매 및 임대라고 지금 한번 바꿔갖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글자 색깔 바꿀 수 있어요. 색깔. 색깔 어떻게 바꾸냐니까 여기 보시면 하얀색 있죠? 하얀색을 눌리면 이렇게 칼라를 바꿀 수 있거든요. 원하시는 색깔 눌리고 체크 누르시면 이렇게 글자가 바뀌어요. 그리고 글자체, 자, 글자체 바꾸시는 분은 여기 이제 에이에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에이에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 원하시는 글자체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러면 선택하시고 여기 체크 있을 거예요. 체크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글자체가 바뀝니다. 모든 걸 적용하려고 그러면 적용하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글자 내용에 대해서 자판키를 누르면 글자 자체에 대해서 수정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색깔을 누르시면 색깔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대문자 A, 소문자 A 이걸 누르시게 되면 글자체를 변경할 수 있다. 그래서 들어왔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립니다. 먼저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서요, 뱁믹스라고 입력을 하십니다. 그러면 뱁믹스 다운로드 라고 이렇게 연관 검색어 놓으면 뱁믹스 다운로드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면, 자, 웹사이트 첫 화면을 보니까요, 뱁믹스 자막은 뱁션이라고 이렇게 뱁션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링크 주소가 나옵니다. 뭐 블로그나 이런 데 눌리시면 안 돼요. 네, 뱁믹스에서 이렇게 뱁션 닷컴이라 나오는데요. 자, 눌리시게 되면 뱁믹스를 다운받겠느냐라고 하면서 네이버에서 다운받을래, 뱁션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래 물어봅니다. 그러면 뱁믹스라고 해서 다운을 받습니다. 저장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니까 뭐 실행해서 눌리면 예 하시면 됩니다. 계속 예, 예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예, 예 하니까 처음에 시작화면에 이렇게 뱁믹스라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실행이 된 거예요. 우리가 체크 표시에 다운받으면 자동으로 실행하기라고 해서 우리가 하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실행까지 된 겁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눌리시게 되면, 저는 미리 여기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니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다 들어가 있으니 이 화면이 뜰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은 시작하기 하게 되면 회원, 회원가입을 하세요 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만들어서 넣고 다음부터 실행하게 되면 자동으로 실행되기라고 체크해 주시게 되면 화면에 대해서 다시 실행을 눌리시게 되면 이 화면으로 올 겁니다. 저희가 다운을 받으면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바로가기를 하는 것으로 체크되어 있는 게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원가입해서 아이디 비번하고 다 했으면 바탕화면에 이런 뱁믹스가 뜨게 되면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시작하기 화면 나와서 클릭하게 되면 뱁믹스가 실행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첫 화면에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뜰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그 다음 있는 파일들을 불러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이라든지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얘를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의 영상이나 사진을 컴퓨터로 어떻게 옮길까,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신 분이 많으신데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본인 카카오톡을 통해서 카톡에다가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놨고 컴퓨터에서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그걸 다운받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본인이 본인만 보는 밴드를 만들어 놓고 그 본인이 보는 밴드에다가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려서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컴퓨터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과 동영상을 보내는 방법은 두 가지죠. 카카오톡에 올려서 컴퓨터 카카오톡에서 다운을 받는다.
스마트폰 밴드에 올려서 컴퓨터 밴드에 접속해서 다운을 받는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본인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과 동영상을 바로바로 이렇게 다운을 받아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뱁믹스 프로그램 다 깔으셨으면 뱁믹스 실행하셔가지고 뱁믹스에서 동영상 만드는 방법, 그리고 글자 엮는 방법, 그리고 편집하는 방법, 그리고 음악 엮는 방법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 제일 먼저 뱁믹스를 실행하시게 되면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진 영상 열기라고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진을 들고 올 폴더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저는 어제 만들었던 우리 진해구 정원 로타리와 관련된 사진을 컴퓨터로 이렇게 옮겨 놨습니다. 컴퓨터로 옮기는 방법은 제가 좀 전에 카카오톡이나 밴드를 통해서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사진을 이제 전부 다 클릭을 해서 뱁믹스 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원하는 것을 클릭을 하십니다. 그리고 열기 하시게 되면 쭉 사진이 올라옵니다. 사진이 올라오는 걸 보면 번호 숫자대로 올라와 있죠. 번호 숫자가 빠른 게 앞으로, 느린 게 뒤로 이렇게 쭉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사진들을 전부 다 여기로 보냈습니다. 이제 실행을 시키게 되면 여기 있는 내용들 사진들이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사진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 거죠. 키네마스터에서 사진을 찍어서 만드는 거하고 똑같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자막을 한번 넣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막이라고 있습니다. 자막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어떤 자막을 열 건지 기본 자막이라고 해서 무료로 낼 수 있는 자막이 뜹니다. 본인이 돈을 주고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유료, 그래서 반응형이라고 해서 돈 주고 쓰는 자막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료 있는 부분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니까 자, 글이 뜹니다. 그러면 이 글을 지우고 우리가 원하는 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원로터리 매매라고 제가 한번 글을 넣어봤습니다. 자, 여기 있는 글자 색을 바꾸고 싶다. 그럼 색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바뀌면 밑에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의 색깔에 본인이 원하는 색깔이 있으면 맞춰서 눌러주시면 색이 이렇게 변합니다.
자, 전체 색깔을 변하게 할 거 아니고 일부만 색깔을 변하고 싶다. 뭐 일부 색깔 변하는 것도 여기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글자를 옮기고 싶다. 이렇게 옮겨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글자가 진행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은 삼 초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글씨를 끝까지 계속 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시간을 늘려주시면 되는데, 여기 이 눌리시게 되면 이렇게 시간이 쭉 늘어납니다. 원하는 시간만큼 이 글자를 진행할 수 있는 거죠. 본인이 만든 동영상 끝까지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끝까지 가는 만큼 이렇게 시간을 맞춰 주시게 되면 그 시간만큼 이 글자가 계속 진행되는 겁니다. 자, 글자 크기 조절도 됩니다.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고요. 중원 로타리 매매 말고 다른 글도 넣을 수 있느냐? 다른 글도 넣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키네마스터에서 매물 번호 이런 거 연결 적 있었죠, 그죠? 그러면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상단에 이렇게 넣으셨는데요. 매물 번호 십구 다시 십이 다시 공일이라고 해서 매물 번호 이렇게 넣었습니다. 개체 기준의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개체 기준에 정렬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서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냈습니다. 자막을. 그러면 이 자막도 기본 삼 초 나오는데 끝까지 보낼 수 있느냐? 끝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중원 로타리 매매한 것처럼 본인이 원하는 프레임까지 해서 끝까지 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연거 한번 볼까요? 자, 두 가지 연거 보니까 글자 두 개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또 기본적으로 여기 들어가 있었던 게 또 있었죠? 어떤 게 들어있었냐니까 토지 면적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죠. 그죠? 그럼 또 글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 해서 했는데요. 자, 글자 색깔 바꾸고 싶으면 블럭 지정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제 블럭 지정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이 글씨도 끝까지 밀면 된다 그랬죠. 끝까지 이렇게 밀어주시게 되면 글씨도 끝까지 쭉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제대로 잘 되었는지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번호, 대지면적, 그리고 원하는 매매냐 임대차냐에 대한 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이런 걸 넣고 싶다. 뭐 어떤 걸 넣냐 그러니까 본인의 업소명 뭐 이런 것도 넣고 싶다. 뭐 가능하냐 하니까 가능합니다. 그죠? 어떻게 했냐면 똑같이 글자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본인 이름하고 본인 전화번호도 넣고요. 글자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이게 중앙정렬 하시게 되면 중앙정렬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잘 되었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상호 들어오고 이름 들어온 것은 기본 삼 초 되어 있으니까 삼 초 되니까 사라졌고요. 나머지는 끝까지 진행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끝까지 진행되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자막도 넣고요. 그 다음에 사진도 해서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자, 음악을 넣을 수 있는 거냐? 자, 음악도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음악은 어떻게 엮는 거냐면 일단 컴퓨터 내에 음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 내에 음악이 있는지 없는지 배경음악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찾아보니까 저는 이 음악을 다운을 받아놓은 게 있었습니다. 어떤 걸 다운받았냐 하니까 캐롤송입니다. 캐롤송. 캐롤송은 이제 어디서 다운받은 거냐면 네이버에서요. 네이버에서 제가 공유마당이라고 그렇게 공유마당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했습니다. 검색을 하니까 웹사이트에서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유마당이라는 사이트가 이렇게 뜹니다. 공유마당 사이트에 들어오면 저작권이 지금 없는 거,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크리스마스 캐롤에서 열네 곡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리받기를 해서 컴퓨터에다가 지금 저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작권 정보에 보니까 저작권위원회 공유마당 표시하면 자유롭게 인용 가능합니다 해서 저작권 정보를 표시해라. 저작권위원회 공유마당에서 씨씨비와이라고 해서요, 요 출처를 밝혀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공짜로 쓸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씨씨비와이라고 해서 저작권을 이제 어떻게 였는지 여러분들이 동영상 화면에다가 제목하고 그 다음에 저작권의 출처를 내야만 무료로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자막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넣기 위해서 끌어다 놓으니까 자꾸 얘가 중앙으로 정렬됩니다. 그래서 반응형 자막 해제라고 해서요, 갖다 놓으시게 되면 마음대로 원하는 위치에 갖다 둘 수 있습니다. 아까 출처가 어디였냐면 저작권위원회 공유마당, 저작권위원회 공유마당이었고요. 제목이 Joy to the World라고 이제 이디엠이었습니다. 볼까요? 어, 노래 제목 어, Joy to the World 이디엠이었습니다. 어, 대문자로 들어가야 되네요. Joy to the World. 그래서 Joy to the World 이디엠에서 저작권위원회 공유마당이라고 저작권도 들어갔고요. 노래 제목 이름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틀어볼까요? 저작권에서 씨씨비와이 들어갔고, 어, 매물번호, 그 다음에 데뷔 면적, 그 다음에 그 정도 처리가 됐고, 처음에 타고 들어볼게요. 음. 전체 길이가 일 분 이십구 초 십이네요. 일 분 이십구 초 십. 일 분 이십구 초 십인데 저희가 자막을 작업해 놓은 거 보면 이거 지금 오 분 돼 있잖아요. 네, 끝 시간이 오 분까지 갈 필요가 없죠. 일 분 이십구 초 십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자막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매물번호, 어, 얘도 일 분 이십구 초 십. 일 분 이십구 초 십에서 매물번호도 였고요. 그 다음에 대지 면적도 일 분 이십구 초 십에서 세팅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얘가 삼 초 되어 있었는데 조금 더 이어볼까요? 십 초까지 이어볼까요? 그 다음에 얘가 삼 초 되어 있었는데 이건 십 초 이어드릴까요? 이거 필요 없는 거 이거 삭제하고요. 그럼 처음부터, 어, 제대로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 깔끔하게, 예, 만들어졌습니다. 볼까요?
네, 다 만들어졌습니다. 다 만들어졌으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동영상 파일 저장이 되어 있는데요. 따로 세팅할 필요 없고요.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성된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 거냐고 물어보는데요. 저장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어, 지금까지 만들었던 뱁믹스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자동으로 어, 음량하고 전부 다 같이 저장이 돼서 들어가니까 손댈 필요 하나도 없는 거죠. 자, 영상이 쭉 되면서 구십 퍼센트, 구십삼, 구십오, 구십칠, 구십구, 예, 백 퍼센트 영상 병합되고 나서요. 자, 음성도 병합되어서 다 세팅이 되었습니다. 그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아까 지정했던 폴더에 얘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 했으니까요. 얘는 이제 끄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끄기 위해서 X를 눌리시게 되면 수정 파일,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하겠습니까? 물어보는데, 이 말뜻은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해 놓게 되면 나중에 수정할 게 있으면 다시 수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프로젝트 파일을 저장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수정하고 싶어도 수정을 할 수 없습니다. 아, 저는 그냥 저장 안 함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간에 수정할 일이 생길 것 같으면 프로젝트 파일을 꼭 저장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뱁믹스를 통해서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거기 자막 넣기, 음악 넣기 우리가 한번 같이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시는 유튜브 동영상 만들기 쉽습니다. 몇 가지 기능만 알면 되는데 내가 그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기능을 다 알아야만 그 프로그램 쓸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필요한 것만 알면 되는 것이지 내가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구동을 시켜야 되는 제작자도 아닌데 구태여 내용을 다 알 필요는 없는 거죠. 내가 필요한 기능만 가지고 충분히 여러분들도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텐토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